네, 벌써 시즌입니다. 이렇게 시즌이 빨리 다가왔는데요. 제가 시즌을 준비를 할 때 보면 샷 감각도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 어프로치 감각이나 숏 게임 감각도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프로치를 좀 대비를 해야 합니다. 제가 준비한 레슨이 꿀리지 않게 굴리다인데요.
어,
네, 제가 꿀리다라는 이 말이 비속어인 줄 알았는데요.
네. 어, 네.
사전을 보니까 꿀리다라는 말이 기세나 형세에 눌리다라는 이 말인데, 저도 이게 표준어인지 오늘 알았거든요.
아, 표준어였네요. 꿀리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꿀리지 않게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게 제가 오늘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이 일본 투어를 갔을 때요, 어프로치를 굉장히 못해서 꿀렸었어요.
그래요?
네. <laughs> 네.
성적은 좋으셨잖아요.
네, 성적은 굉장히 좋았는데요. 제가 샷메이커여서 샷이 좋아서 성적이 좋았었지, 제가 어깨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 어프로치를 많이 접하게 됐는데, 제가 이전에는 샷 그린 적중률이 2위를 할 정도로 샷이
네. 아.
와.
좋았었어요.
일본 투어에서.
네.
네.
근데 이 어깨 부상으로 인해서 어깨가 안 좋아지고 스윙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어프로치를 많이 접했는데, 이 어프로치를 하고 난 뒤부터는 리커버리 확률이 확연히 낮아져서 게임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어프로치를 따로 레슨을 받게 됐는데, 이 기술을 배우고 나서부터 어프로치가 굉장히 편해졌거든요. 그래서 리커버리도 좀 편하게 되고 게임도 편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기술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본 투어에서 직접 배웠던 그런 노하우를 오늘 공개하시는 거죠?
네. 네, 그 어프로치를 낱낱이 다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시즌을 시작할 때 되면은 잔디도 아직 죽어 있고요. 이 잔디 관리를 위해서 모래도 굉장히 많이 뿌려놨는데, 이런 상황에 공이 놓여 있다면 이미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압박이 생겨서 어프로치 미스샷이 더 많이 발생하게 돼요. 장새별 아나운서는 어프로치 이런 상황에서 할 때 어떤 마음이 드세요?
네. 네. 그냥 이 안에, 그린 안에만 일단 떨어져라.
음.
네, 얼만큼 구를지는 하늘이 알고 <laughs> 나는 모르겠다.
네. 네.
약간 이런 생각을 하죠.
네. 좀 부담스럽기도 하시죠.
네, 네.
그래서 이 아마추어 분들이 거의 한 가지로만 어프로치를 다 해내려고 하시니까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이 우선은 선수들은 이 굴리는 어프로치를 먼저 생각을 하고요. 안 됐을 때 띄우는 어프로치를 생각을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띄우는 거를 하다가 이 컨택이 어려워져서 굴리는 거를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어프로치를 굴리는 거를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네, 레슨에 들어가기 앞서서요. 저희가 영상을 좀 보고 갈게요.
네.
이 타이트한 라인에서 어프로치를 한 US 오픈 경기인데요.
네, 펑샨샨 선수인가요?
네, 펑샨샨 선수는 정확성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선수인데 띄우는 어프로치를 시도를 하려고 하다가 뒷땅이 났어요. 그래서 다시 굴러 내려오는 이 마음 아픈 미스샷을 하게 됐는데, 네, 다시 한번 보시면
페어웨이가 거의 그린 같은데요?
네, 굉장히 타이트한 라인이에요. 지금 맨 땅과 비교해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네, 요즘 겨울철 잔디가 거의 비슷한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네, 비슷한 상황이에요.
네.
이처럼 좀 타이트한 라인이 굉장히 많아서 어드레스라면 부담스러워지는데 박성현 선수는요, 대담하게 bump and run을 선택을 했어요.
네. 아, 이 장면 진짜 유명했잖아요.
네, 굉장히 짜릿했죠. 그래서
같은 위치였네요.
네.
네, 같은 위치였어요.
네.
네.
완벽히 같은 위치인데 선수들은 분명히요, 이 위치에서 연습 라운드 때 확인을 했어요. 여기 미스를 하면 내가 어프로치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확인을 해서 준비를 해놨을 거예요. 근데 두 선수가 완전히 다른 플레이를 해서 실패와 성공 사례를 보여줬는데 이 박성현 선수처럼요, bump and run처럼 이런 샷을 구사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네. 맞아요.
굴리는 것과 띄우는 것의 차이점을 보여드린 거예요.
아.
네. 우선은 구르는 것이 캐리도 적게 가고 굴르는 것이 많기 때문에 멀리 캐리를 쳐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프로치가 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굴리는 어프로치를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레슨에 처음에 이제 레슨을 들어갈 건데요. 처음으로 저희가 체크해야 할 것은 셋업이에요. 저희가 보통은 기본 어프로치를 할 때는 공을 중간이나 중간에서 오른쪽 하나로 놓잖아요.
그랬죠.
네, 중간이나 중간 오른쪽 하나를 놓는데 러닝 어프로치를 하면요, 공이 오른발 앞으로 가야 돼요.
아.
오른발 코 앞에 있고요. 이보다 더 뒤로 갈 수도 있어요. 공이 더 뒤로 움직일 수도 있는데, 네, 더 벗어나서 할 수도 있고요.
더 벗어날 수도 있어요? 오른쪽 발 앞보다.
네, 기준은 오른발 앞에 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왼쪽에 중간에 공을 놓고 하나 쳐보고요. 오른발 앞에 놓고 공을 하나 쳐볼게요. 중간에 놓고 공을 치게 되면 발사 각도를 한번 체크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한,
지금
28도 나왔네요.
네, 28도 정도.
네, 28도 정도 나왔어요. 자, 제가 그러면 러닝 어프로치를 해야 한다는 오른발 앞에 공을 하나 놓고 쳐볼게요.
네.
21도 나오네요.
더 줄어들었어요.
네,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공 위치만 해도 공 발사 각도가 이렇게 달라져요. 그런데 러닝 어프로치를 하실 건데 피칭 9번을 드시더라도 중간에 놓고 러닝 어프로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 러닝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꼭 공 위치가 오른발 혹은 오른발보다 더 뒤로 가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른발에 내 공이 위치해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 위치를 오른발 앞에 잘 뒀는데도 미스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오른발 앞에 뒀는데도 이 오른쪽 손이요. 오른쪽 허벅지 앞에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으시면은 공이 더 위로 많이 뜨겠죠.
네.
근데 이 왼손이요. 왼쪽 허벅지 앞에 있어야 돼요. 왼쪽 허벅지 앞에 있어야 되고 여기서 보면은 사선으로 샤프트가 많이 누워 있죠.
아. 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중간이나 중간보다 더 뒤에 있으신 분들도 있고요. 왜냐하면 공이 오른쪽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기 뒤에 놓고 하나 쳐보고 앞에 놓고도 하나 쳐볼게요.
네.
지금도 발사 각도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이 오른쪽 허벅지 앞에 있을 때.
네, 오른쪽 허벅지 앞에 있을 때는 이렇게 뒷땅도 발생을 하고요.
오, 발사각이. 네.
스쿠핑도 좀 나오는데요. 다시 하나 더 쳐볼게요. 왼쪽 허벅지 앞에 공을 놓고요. 손을 놓고요. 여기서 공을 하나 더 쳐볼게요.
아, 발사각이 거의 10도나 차이 나네요.
네, 발사각도가 아까보다 더 많이 차이가 나죠.
네.
그래서 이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러닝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오른발 앞에 공을 두고요. 손은 오른쪽 허벅지 앞이 아니고 왼쪽 허벅지 앞에서 출발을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공 위치에서 손이 많이 앞에 있는 느낌이 나고요. 샤프트도 굉장히 많이 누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왼쪽 허벅지 앞에 놓고 어프로치를 해주셔야 낮게 공이 쭉 굴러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손 위치도 잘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공 위치, 손 위치 저희가 잘 확인을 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 클럽 헤드를 놓는 방법이에요. 클럽 헤드를 놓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웨지를 제가 지금 52도 웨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웨지를 그냥 툭 놓게 되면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아마추어 분들 이렇게 열어놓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오픈해놓고 오른쪽에 놓고 왼쪽 허벅지 앞에 손을 놓더라도 이렇게 오픈이 돼 있으면요. 그래서 공 하나 쳐볼게요.
공이 우측으로도 가고 공이 많이 떠요. 그래서 이 클럽을 놓으실 때요, 이렇게 열려 있는 것이 아니고요. 클럽이 좀 세워지거나 닫힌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정상이에요. 근데 다 많이 이렇게 열어놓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픈을 하지 마시고요. 클럽이 내가 열려 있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닫히고 세워졌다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세워놓고 공 위치 확인하고 왼쪽 허벅지 앞에 왼손이 있는지 확인하고 공을 한 개 더 쳐볼게요.
아, 발사각이 32도에서 19도까지 내려갔어요.
네, 저희가 공 위치, 손 위치, 그리고 클럽 헤드 놓는 것까지 확인을 하니까 발사각도가 점점점 더 낮아지죠.
네.
러닝 어프로치는요, 이 어드레스를 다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도 공을 내보내려고 하실 때 공이 굉장히 낮게 간다고 자꾸 상상을 하고 어프로치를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공이 이렇게 뜨는 거는 러닝 어프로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항상 낮게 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제가 셋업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공은 오른발 앞에 있어야 돼요. 공은 오른발 앞에 있어야 되고요. 손은 오른쪽 허벅지가 아니고 왼쪽 허벅지 앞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클럽 헤드는 열리는 게 아니고요. 닫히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닫히는 느낌으로 해서요. 이렇게 낮게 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셋업에서만 저희가 세 가지를 체크를 했거든요. 그래서 러닝 어프로치를 준비하실 때는 이 세 가지를 잘 체크를 해서 러닝 어프로치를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네. 공의 위치, 그리고 손의 위치, 그리고 그 헤드.
네. 네. 헤드 놓는 방법. 네.
아, 그 세 가지요.
네, 그 세 가지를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